야마토 새우와 수초 어항 꾸미기, 요정새우, 나나유목, 나자스말을 활용하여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어항 세팅 방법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신비로운 요정새우를 만나보세요. 플레이네이쳐 미니팩으로 야마토 새우를 특별한 가격에 키울 기회. 구 퍼센트 할인된 만원의 놀라운 자연의 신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미초 나나 활착 유목 소형을 만나보세요. 초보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예쁜 수초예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싱그러운 수초 어항을 꾸며보세요. 야마토 새우와 구피, 다양한 어종과도 잘 어울려요. 삼 위입니다. 어린 물고기들의 안전한 은신처, 헬로아쿠아의 나자스말, 오 센티미터급 오촉으로 건강하게 자라나는 수초입니다. 야마토 새우와 함께 아름다운 수중정원을 꾸며보세요. 지금 바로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수초와 구피, 새우로 어항을 아름답게 키우기 쉬운 포트수초 네 개와 함께라면 초보자도 쉽게 멋진 물생활을 시작할 수 있어요. 야마토 새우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욱 풍성한 수중세계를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름다운 수족관을 위한 체리새우 쉼터, 관상용 새우, 생이, 가재, 야마토, CRS, 블루벨벳, 블러드메리 등 다양한 새우들을 위한 멋진 공간을 만나보세요. 만 천삼백이십 원으로 시작하는